제니야, 빨리빨리 좀 찍자.
응?
언제까지 싸고 있을래?
아, 근데 똥이 매려운 걸 어떡해. 이거 똥 싸야지 나는 촬영할 수 있단 말이야.
아, 정말. 이 셋업도 지금 다 내가 했잖아. 어? 사람들은 알아야 돼. 제가 얼마나 게으른 애.
아름다운 내 똥, 똥들아 안녕. 어? 언니 여기 막혔어?
오늘 뭐가 물이 안 나온다 그랬어.
아, 내려갔다. 아, 깜짝이야.
아이, 죽여버려.
휴, 똥들이여 안녕. 이젠 나를 보내줄게. 야, 네가 여기 세팅을 해놨어야지.
아, 병신.
야, 그리고 촬영할 때 내가 아까 커피 달라 했어? 안 했어? 너희 집이잖아.
네가 가져와. 너 왜 이렇게 오늘 자꾸 날 시켜먹는 거야?
아, 나 갈비뼈. 아, 갈비뼈.
<laughs>
<laughs> 난 시간 괜찮으니까 자기가 말해줘요.
읽지 마! 아, 오늘 엄마한테 뭐 이거 갖다 줘야 되는데.
5, 4, 3, 2, 1.
엄마한테?
요즘 저희가 곰살코피
찍고 있어?
아, 내가 말 안 해줬나? 깜빡했네.
야! 아무리 조회수가 중요해도 그렇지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아, 편집해서 나가면 돼.
야! 그럼 내가 얼마나 평소에 내가 너를 시켜먹는 사람인데 내가 커피 가지고 올게. 내 이미지 빨리 다시 조련해. 내 이미지 빨리 신경 써줘.
나는 네 이미지 따위는 관심 없어.
나 촬영 전에 똥 싸는 애 됐어.
너 원래 똥 싸잖아.
<laughs> 이게 뭐야?
사람이 다 그럴 수도 있지 뭐. 이번에 내가 강연 갔는데 팬들을 만났거든?
어.
너랑 나랑 하나씩 가지라고 줬어.
우와! 아, 이거 예쁘다.
이거 준 우리 팬 고마워요.
고마워요. 잘 쓸게요. 하나, 둘, 셋.
그거 또 하려고 그랬지? 나 그게 너무 지겨워. 좀 이제 새로운 스타일을 했으면 좋겠어. 뭔가 새로운 걸 시도해보자.
그러면은 힙합으로 하자.
뚠 뚠.
뚠, 야, 이거 너무 비트가 구리잖아. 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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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뚠.
안녕하세요. 나는 디바제시카.
안녕하세요. 나는 디바제니. 괜찮아, 괜찮아.
오늘은 돌아온 택배깡입니다.
깡깡깡깡.
뚠뚠뚠뚠뚠뚠뚠뚠.
택배가 듣고 싶었어.
자, 오늘도 무력공주 제시카가 무엇을 샀는지.
아? 정말 궁금합니다. 아니, 개수는 몇 개 없는데 지금 다 큼지막해.
네. <laughs> 너도 열심히 뭔가 오늘 개수가 엄청 많아.
아니, 저는 정말 제가 지금 일상생활에서 필요한 것들 거의 리빙 위주로 좀 나는 많이 산 것 같아. 그런데 가격으로 치면 또 내가 지겠지.
<laughs> 아니야.
난 질 것 같아.
나 소박한 거 되게 많아.
소박한 게 많다고?
소박한 게 많아. 그럼 지금부터 택배를 뜯어볼까요? 렛츠 뚠뚠뚠뚠뚠뚠뚠.
언니가 먼저 시작해.
자, 오늘의 택배깡. 저는 너무 궁금해가지고요. 몇 개는 다 뜯었어요. 그리고 그냥 저는 방송하기 위해 다시 붙여놓은 걸 뿐이에요. <laughs> 솔직히 택배가 왔는데 어떻게 바로 안 뜯어보고 막 영상 촬영할 때까지 어떻게 기다려?
나 너무 궁금했잖아. 그리고 나 여기서 몇 개는 지금 환불 처리가 지났어.
아, 진짜로?
그래가지고 이게 오늘 무조건 괜찮아야만 해. 아, 진짜.
아, 여러분 오늘 조금 죄송합니다. 저는 <laughs> 네, 요거는 또 의미 있는 선물이지.
야같다잉? <laughs> 뭔데, 뭔데?
네가 나한테 준 거.
나? 내 선물?
아, 배달이 왔어요. 배달이 왔어요.
아, 그래. 이거 한번 보자.
왜 요즘 오늘의 집 같은 거에서 감성 있는 집 잘 꾸미는 사람들이 다 집집마다 하나씩 있다는 3컵짜리를 샀죠.
맞아. 와.
아, 여러분 잘 안 보이시죠? 어떡하지 이거? 나 요렇게.
더 안 보여.
<laughs> 여기다가 핸드드립을 통통통통 해가지고 커피를 콩콩콩콩 먹는 거죠.
누가 사줬죠?
제니가 사줬죠.
그러면 더 기쁜 소식 하나 알려줄까요?
뭔데?
언니가 원했던 그 스피커 내일쯤이면 도착할 거야.
벌써? 와, 진짜 빨리 오나. 왜 너한테 왔어?
배송 시작됐다고 왔어.
왔어? 야, 이거 내일 촬영할 거 그거랑 같이 포함해서.
내일이면 도착할 거야. 안 돼, 안 돼. 난 이거 빨리 뜯어보고 싶거든.
<laughs>
내 택배 빨리 뜯게 해줘. 여러분들, 제가 드디어 고집을 꺾고 이걸 샀습니다.
뭐야?
시계 샀어요. <laughs> 사람들이 하도 시청 앞에 있는 그 시계 좀 제발 버리라 그래가지고 나 이거 샀어.
아이고, 야.
저희 집에 맞게 조금 우드 톤으로 해가지고 디자인적으로 좀 네모난 거 어때? 빨리 봐줘.
아, 그래. 너무 예쁘다, 예쁘다.
어때?
시계 나쁘지 않아요.
자, 여러분들, 저희가 드디어 샀습니다.
저는 이거에.
이제 영상에서 시계 가지고 뭐라고 하지 마세요.
그래, 그래. 야, 아무도 내 동생 무시하지 마.
보겠습니다.
하지 마. 자, 다음 상품. 아, 또 선물 하나. 짜자잔, 나이키.
또 나이키야?
내가 봤네. 이번 1년 동안 내가 산 나이키가 몇 개인 줄 알아?
그러니까 몇 켤레냐 진짜.
내가 봤을 때 한 12켤레는 산 것 같아.
나이키에서 진짜 언니 VIP 해줘야 돼. 이 정도면은.
진짜로. 그런데 이건 우리 버블디아가 생일 선물 줬죠.
그렇지.
딱 언니 딱 운동할 때 신으라고 이렇게 깔끔한 흰색이면서도 형광빛이 있어서 이거 딱 운동할 때 너무 예쁘겠더라고.
근데 디아가 딱 언니 스타일을 아는 게 그냥 화이트나 블랙은 언니가 재미없어 하잖아.
응. 맞아, 맞아.
약간 색깔이 들어간 거는 진짜 잘한 것 같아.
디아야 너무 고마워. 근데 내가 이번 선물을 받고 좀 생각이 들었단다.
뭐?
이게 한 6년 전 일인데 버블디아가 자기 걸 되게 좋은 걸 사고 내 거를 생일 선물을 되게 싼 걸 사줬나?
6년 전 일이야?
근데 내가 그거를 참지 않고 야, 너 일로 와봐봐. 야, 넌 네 거 이렇게 비싼 거 사고 내 거 왜 이렇게 싼 거 사줬냐 하고 막 이렇게 대놓고 내가 말한 거야. 근데 버블디아는 한 번 그렇게 혼나면 그걸 절대 잊지 않는 스타일이거든요.
그치, 그치, 맞아, 맞아.
제시카 언니 생일엔 좋은 걸 사줘야 돼, 좋은 걸 사줘야 돼, 좋은 걸 사줘야 돼.
그래서 진짜 실제로 보면은 디아가 엄청 비싼 거 해줬어.
맨날 엄청 맨날 비싼 걸 사줘요. 근데 디아야 진짜 부담 갖지 말고 나는 네가 나를 생각해서 이렇게 해준 것만 너무 고마워. 왜냐면 난 네 생일에 아무것도 안 해줬잖아.
<laughs> 맞아요.
자, 이 다음은 아주 굉장히 유용한 거야.
자, 다음 상품 보여주세요.
저 요번에 이거 방수 핸드폰 케이스 샀는데요.
응?
여러분들 샤워할 때 핸드폰 틀어놓지 않아요? 나는 핸드폰 보면서 샤워를 하거든?
안 틀어놔.
근데 이게 물소리 때문에 안 들린단 말이야.
잠깐만, 잠깐만. 나 지금 이해를 못하겠는데 샤워할 때 핸드폰을 틀어놔?
TV 보면서 샤워 안 해?
아니 그럼 물에 젖잖아.
그러니까 멀리 두고 뭔가 소리가 있어야 돼.
정말로?
근데 여러분들 이게 진짜 얼마나 괜찮냐면요. <laughs> 이거를 여기다가 벽에 붙이는 거야. 그리고 안에다가 핸드폰을 넣고 이렇게 딱 하면은 소리도 잘 들리고.
야, 너무 이건 핸드폰에 중독된 사람 같다 무슨.
야, 너 욕조 앞에다가 해놓고 물 받아놨을 때 있잖아.
헉, 그렇다. 욕조에서 이거 되게 좋겠다.
왜요? 너무 핸드폰에 중독된 사람 같지 않아요?
<laughs> 자, 그 다음 상품으로는 아, 이건 별로 사람들이 재미없어 할 것 같은데 나만 아, 하지마.
응? 아, 재미없어. 재미없어.
재밌게 해줘.
재미없다. 재미없다.
재밌게.
<laughs> 재밌다. 재밌다.
아, 미친놈 같아. 이건 나만 좋아하는 거라 아마 우리 디바걸스 팬들은 재미없을 건데 <laughs> 캠핑용품이야. 테이블 이미 3개 있는데 또 샀어. 왜 사냐? 몰라. 그냥 예쁘니까 사는 거야. 아, 근데 저희가 이번 주에 캠핑을 가요.
맞아요.
정신밖에 모르는 바보 박서희가 인생에 단 한 번도 캠핑을 가본 적이 없다 그래가지고.
불멍을 한 번도 안 해봤대요, 글쎄.
그러니까요. 그래서 우리 검사님께서 서희 데리고 캠핑 한번 가자 이래가지고 저희가 이번 주 주말에 얘까지 껴가지고 같이 캠핑을 가게 됐죠.
오빠가 나랑 같이 가자는 얘기는 안 했어?
<laughs> 정식으로 초대하진 않았어. 자, 그래서 캠핑 테이블.
자, 어떻게 테이블이 돼?
아, 여기다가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그냥 요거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하는 건데요.
아,
아, 난 이거 어떻게 하는지 몰라. 이건 남자친구가 해야지. 내가 어떻게 알아. 자, 한번 끊고 갑시다.
끊어야지. 언니가 더 가깝잖아.
아까 갔잖아.
와! 자, 다음은 이승주가 제주도 갈 때 제 식탁보 가지고 가서 아직도 안 갖고 와가지고 제가 식탁보 다시 샀죠.
나 아직
왜 안 갖고 오는 거야, 식탁보? 왜 반납 안 해?
근데 그게 무슨 일이 있었냐면은
내가 밖에 테이블에 깔아놨는데 제주도에서 비가 와가지고 그게 비를 쫄딱 맞았는데 방수가 되는 건데도 불구하고 너무 비를 많이 맞으니까 다.
우글우글해졌어.
그럼 린네는?
린네는 근데 거기 고춧가루가 묻었는데.
아니, 그래서 내가 몇 번을 식탁보를 갖고 오라고 그랬는데, 아, 그거 줘야 되는 거야?
<laughs> 그냥 우리
이러는 거예요. 너무 당연한 소리를.
갈치 조림이 뚝 떨어졌는데 그게 빨갛게 물이 들어가지고. 내 동생 갑자기 이거 귀엽게 이렇게 하면 너 되게 귀여울 것 같아.
뭐 하는 거야, 갑자기?
자, 아 귀여워, 귀여워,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자, 그래서 이번에는 약간 녹색 톤으로 해봤어.
자, 이거 내가 캠핑 갈 때 쓰면 너무 괜찮겠는데? 봐봐, 봐봐.
이거만은 안 돼. 나 이거 안 돼.
이 테이블에다가 이게 너무 검은색이잖아? 딱 캠핑 녹색으로 이렇게 깔면 너무 예쁘겠죠?
근데 우리 집에 해놔도 완전 감성템 되겠지?
야, 이거 감성템은 베이지색이지 녹색은 캠핑템이야.
<laughs> 이제 베이지는 너무 질리니까 한번 색깔을 바꿔가지고 여러분들 이렇게 보세요. 이렇게 체크 체크.
어머, 야야야, 근데 이거 너무 괜찮다.
이거 괜찮지?
이거 그냥 기본템이지 뭐.
여기다가 내 감성 이렇게 하면은 우리 집 예뻐지지.
<laughs>
거기다가 나 하나만 더 빨리 자랑하면 안 돼?
아, 뭔데?
여기에 맞는 브루스타.
아, 근데 잠깐. 아, 이거 네가 또 캠핑 갈 때 하자 그럴 것 같다.
아, 빨리.
이거 우리 집에서 게시하게 해줘.
아, 열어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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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어, 빨리 열어, 빨리 열어봐.
케이스부터 엄청 감성스럽다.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브루스타인데 완전 귀여운 미니 스토브다.
어머나, 야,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죠, 요거. 그래서 내가 요 식탁구에다가 요렇게 하려고 이렇게 해서.
아, 요렇게 해가지고, 야, 캠핑 가서 요거 하면 너무 예쁘겠다. 야, 요거 이번 주에 들고 와. 이거 캠핑 갈 때.
이거 아직 집에서 한 번도 게시를 안 한 건데?
<laughs> 아, 그래? 아까워? 우리 같이 캠핑 가는데. 그러면 너 솔직히 너 우리 캠핑 가는데 음식 우리가 준비 다 하는데. 자, 다음 걸로는 뭔지를 모르겠네. 박스가 있어가지고. 아하! 아, 이거.
이거 다 뜯어본 거 아니야?
<laughs>
아니, 뭐 해보세요, 해보세요.
아까, 아니, 선생님들이래. <laughs> 선생님들, 제가 택배가 왔는데 이거 빨리 입고 싶어가지고 어쩔 수 없이 입었고요.
응.
근데 마치 새 것처럼 다시 포장해놨죠?
<laughs> 아주 감쪽 같네요.
아, 감쪽 같죠?
응.
한 번 입어가지고 인간 냄새가 좀 나.
<laughs> 향수 냄새나.
저 요 티셔츠 남자친구가 생일 선물로 사줬지. 커플티지, 커플티.
또 커플이야?
네, 저희 커플이에요. 너무 귀엽지 않나요? 요가하는 곰돌이. 빠빠빠.
야, 근데 나 좀 서운해.
왜?
너 나랑 로라로라도 있는데 왜 요즘 이거 로라로라 바꿔서 안 입어? 너 보라색 네가 가지고 있잖아. 이거 사람들 다 우리 하면 로라로라 자매로 알고 있는데 오랜만에 한번 해볼까?
로라로라.
로라로라! <laughs> 제가요 또 이번에 아주 좋은 고급진 잠옷을 하나를 또 발견을 해가지고요. 제가 롯데백화점에 갔는데 이 매장이 있는 거예요. 모든이라고. 그래가지고 갔는데 이 천이 너무 좋은 거죠? 그래서 그때 안 샀어요. 아, 여긴 언니를 데리고 와야 되겠구나.
또 호구가 되어 주었죠. 제가 하나 사줬습니다.
<laughs> 그래서 언니가 사준 잠옷 이건 진짜 보여줘야 돼.
예쁘죠?
너무 예뻐.
약간 소녀 감성이 있는 그건데, 아니 제니가 진짜 잠옷 욕심이 너무 많고 또 약간 이 전 세계에 있는 모든 잠옷의 좋은 천을 내가 다 경험해봐야 된다 이런 약간 마인드가 있어서.
감성. 맞아요. 그리고 약간 나는 이 마인드도 있어. 잘 때만큼은 공주처럼.
아, 또 잘 때 그리고 잠옷이 사실 좋아야 편안하게 잘 수 있어.
응. 그럼
아, 우리 잠옷 하울에서 이 얘기 충분히 했다.
나는 반팔티 입고 앉아.
나이키 운동화 보여줬고 다 보여줬고. 오늘 내가 별게 없네 라고 생각하실까봐 제가 꼭 또 이 택배깡을 위해서 지른 건 아닙니다. 제가 평소에 뭐가 이제 필요하다 요거 하나.
응. 거창하다. 인트로 거창해.
럭셔리? 요즘 뭐가 그냥 들고 댕길 게 없더라고.
가방 샀어?
아유, 그냥 별거 아니야. 그냥 발렌시아가 하나 샀어. 근데 구구스.
<laughs> 역시.
아니, 왜냐면 난 정말 후뚜루 마뚜루 가방이 필요해. 내가 백화점 가서 살 필요 없잖아.
근데 휘뚜루마뚜루인데 왜 명품 샀어?
명품을 사지 않을 이유도 없잖아, <laughs> 굳이. 왜냐면 제가 이거 들고 다니잖아요. 그러면 제 친구들이 계속 야, 그 가방 예쁘다. 너 그거 안 쓰면 나 줘, 안 줘 이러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지난번에 산 발렌시아가 가방은 제 친구 고질라가 가져갔어요.
그래, 그거 맞아.
제 친구 고질라가 무릎 꿇고 저한테 빌어가. 근데 나도 이거 사면서 사실은 나보다 네가 더 잘 어울릴 스타일이다라고 생각은 했어.
응.
근데 내가 그러면은 이번 난 회색이 너무 사고 싶었거든?
말을 끝까지 들어. 이번 생에는 내가 멜게.
저 마지막 거 소개 내가 먼저 했어야 됐어요. 짜증나. 이거 나올 줄 몰랐잖아.
아, 뭐.
결국에는 명품백 때 모델 이렇게 썸네일 이렇게 갈 텐데 짜증나.
아, 이거 빨리 뜯어봐. 어머,
아, 나 이거 소개 안 할 거야.
어머머머, 롯데에서 샀네. 롯데에서 뭘 샀을까? 언니가 뜯어봐 줄까요?
이거 부피만 커. 진짜 부피만 커.
립스틱 한 개.
너무 비교되잖아. 나는.
아유, 그래도 빨리 소개해. 어?
그럼 뭐해? 다 시선 여기가 있는데 맥 립스틱.
<laughs> 응. 맞아요. 맥 립스틱 뭘 샀을까? 여러분, 이거 한번 괜찮잖아요. 후드로 맞추려. <laughs>
난 안 할 거야.
의욕 상실. 잘 샀지?
응. 근데 이게 지금 멀릿 오버라고 이거 요즘 맥에서 되게 인기템이야. 그래서 매장에 없어가지고 인터넷으로 한 거야. 아, 나 이거 빨리 색깔 발라보고 싶어.
끝나고 클로징 하는 거 아니었어?
<laughs> 이거 소개 안 했잖아.
여러분, 미안해. 앞에 가서 하고 와. 혼자 하고 와.
이거 맥 립스틱 멀릿 오버 이거 요즘 <laughs> 맥 안 할래요.
뚠뚠뚠뚠뚠뚠뚠뚠. 여러분, 오늘 저울 하울 잘 보셨나요? 요요.
뿌뿌뿌.
아, 나 하기 싫어.
뚠뚠뚠뚠뚠뚠뚠뚠. 여러분 오늘 택배깡 어땠는가요?
뚠뚠뚠뚠뚠뚠뚠. 여러분, 안녕! 안녕하세요, 동네 사람들.
오, 좋아.
저 이거 케맥스 얻었습니다. 여러분, 자, 노래 한잔 할까요? 뚠뚠뚠뚠뚠뚠뚠뚠.
내 택배 빨리 뜯게 해줘. 아, 진짜 왜 이러지?